예, 여러분 아, 안녕하셨죠? 아, 오늘 아, 또 주일 아, 유월 아, 십삼 일 아, 주일 예배 아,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비가 오네요. 아, 낮에는 비가 오는데 아, 지금 아, 저녁 날씨는 그래도 괜찮아졌는데요. 여러분과 같이 이렇게 저녁에 모여서 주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것이 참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예, 아, 제가 성경 읽고요. 아, 기도하고 말씀 아, 나누겠습니다. 아, 오늘 성경 구절은 아, 누가복음 십이 장 아, 십일 절에서 아, 이십일 절까지 읽겠습니다. 현대어 성경입니다. 현대어 성경에서 제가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 십삼 절 군중 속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였다. 선생님, 제 형더러 제 몫의 유산을 나누어 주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자 예수께서 누가 나를 그런 것이나 판결해 주는 재판관으로 세웠느냐 하시고 사람들을 향해 말씀하셨다. 욕심을 부리지 말라. 참 생명과 참 삶은 우리가 얼마나 재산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과는 상관이 없다. 그러고 나서 비유로 말씀하셨다. 어떤 부자가 기름진 농토를 가지고 있었는데 풍년이 들었다. 그래서 곡간을 가득 채우고도 곡식이 남아 더 넣어둘 데가 없었다. 그는 어떻게 할까 궁리하다가 속으로 이렇게 말하였다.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지어야겠군. 그러면 충분히 쌓아둘 수 있겠지. 그리고 내 영혼에게 이렇게 말하리라. 나는 물건을 몇 해 동안 쓰고도 남을 만큼 쌓아두었다. 이제는 편안히 쉬면서 먹고 마시며 즐기자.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에 내가 내 영혼을 찾아가리라. 그러고 나면 내가 모은 재산이 다 누구의 차지가 되겠느냐. 그렇다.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지 않고 땅에 쌓아두는 사람은 모두 이와 같이 어리석은 사람이다. 아멘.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시간 주셔서 이렇게 주님 아, 말씀 아, 들을 수 있는 여건 만들어 주신 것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은혜로 지켜주시고 또 사랑으로 우리를 아, 이끌어 주신 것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에도 주님 성령님께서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어, 기억할 것은 기억하고 또 잊어버려야 될 것은 잊어버릴 수 있도록 아버지 같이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 앞으로 아, 방학까지, 여름방학까지 삼 일이 남았습니다. 아, 제가 성인이 된 후로는 아, 대부분 아, 여름철이 다른 계절과 별로 다를 것이 없었습니다. 그냥 일 년 내내 반복되는 그러한 나날들이었죠. 그런데 이제 선생이 되고 나니 어릴 적에 얼마나 그 여름방학을 애타게 아, 기다렸는지 아, 다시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터널 끝에 빛이 보이듯 그 학교 생활에서의 제, 제한과 그 힘든 훈육을 어, 견딜 수 있도록 하는 것이에요. 그 여름방학을 바라보면서 어, 선생님이 되고 나니까 다시 이런 것을 다시 느끼게 됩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기쁨으로 인한 놀라움이라는 그러한 자서전을 썼는데요. 거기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학생의 여름방학을 기다림은 우리가 천국에서의 휴식을 기다리는 과정과 같다. 우리가 그 터널 끝에 빛을 볼 수 있다면은 이 세상이 주는 제한과 힘든 훈육을 견뎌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여러분, 이 여름 방학이 이제 저희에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 인생의 삶의 여름 방학, 그 천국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돌아오고 있어요. 성도 여러분들 중에서 오십 세 이상 되신 분들은 결승, 그 결승선이 이제 거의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 열심히 열심히 달리기를 해서 이 마라톤을 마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잘 마무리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것은 우리의 그 자원을 현명하게 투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물질들을 잘 현명하게 쓰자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면은 이번 여름 동안 예수님의 예화 몇 가지를 골라서 예수님께서 해주신 그러한 말씀을 다시 한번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예화, 예수님께서는 예화를 많이 쓰셨잖아요. 이야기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진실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그 세상적인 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볼 수 없는 천국적인 것들을 아, 노출시켜 주신 것이에요. 그것은 마치 한 번도 사랑을, 아, 사랑에 빠진, 아, 그러한 경험을 해보지 못한 아이에게 그러한, 아, 기분을, 아, 설명해 주는 것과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아, 한 번도 사랑에 빠지지 못한 그러한, 어, 아이들에게 그 기분을 어떻게 여러분 설명하겠습니까? 아, 아이스크림을 먹는 것과 비슷하단다. 달콤하고 기분 좋게 해주는 것, 아니면은 혹은 그 크리스마스 아침에, 어, 처음에 그 선물을 열어보는 그러한 기분, 그러한 기분이라고 할까? 이것들이 완벽한 설명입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어떤 것 같다라는 그러한 생각은 하게 해줍니다. 마찬가지로 천국에서 오신 그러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그 천국의 진실을 예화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는 오늘 말씀드릴 예수님의 예화 중에 그 어리석인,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이 정말 중요하며 우리의 자원을 어떻게 투자해야 하는가를 배우겠습니다.
이번 주에 말씀드릴 설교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여러분과 같이 그 몇 가지 아, 응용, 적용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시간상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물질적인 이득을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지 말 것. 물질적인 이득을 위해 하나님을 인용하지, 이용하지 말 것. 누가복음 십이 장 오늘 읽었죠. 십삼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군중 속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였다. 선생님, 제 형더러 제 몫의 유산을 나누어 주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자 예수께서 누가 나를 그런 것이나 판결해 주는 재판관으로 세웠느냐? 이 사람은 예수님이 자기와 자기 형 사이에 일어난 금전 문제를 해결해 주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사람은 예수님의 권력을 자기 형에게 행사하여서 자기에게 돈을 더 주도록 하기를 원했던 것이죠. 다시 말해서 자기의 금전적인 이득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필요할 때 하나님께 나옵니다. 이것은 틀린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치유를 받기 위해, 또 배고픔을 이기기 위해, 그리고 죽은 자까지 살려달라고 그에게 나왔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그가 주는 선물에서 그것을 주시는 분에게 전환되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결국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으로 남아있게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음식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죠. 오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기적을 통해서 그 음식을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던 민중들에게 결국에는 이러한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일 절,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이 떡을 먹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이다. 이 떡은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주는 내 살이다. 결국 다시 말해서 내가 너를 위해 준 그 육적인 떡을 따르지 말고 나를 따르라. 나 자신을 따르라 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 말씀을 하셨을 때 여러분, 그 많은 군중들이 어떻게 하셨는지 아시, 아십니까? 더 이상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을 따랐던 것은 예수님 자신이 좋아서 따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시는 그 선물 때문에, 물질적인 것 때문에 따랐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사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뭔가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옵니다. 치유되고 싶은 그러한 병이 될 수도 있고요. 가족 문제가 있어서 하나님께 나옵니다. 재정적인 문제가 있어서, 아니면은 하소하게 그 남친과의 이별해서 어, 젊은 여자들이 하나님께 나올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나아지면서 더 이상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것을 저는 수도 없이 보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하나님을 수단으로 이용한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이렇게 읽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에게 건강, 부와 번영을 주셨으니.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읽고 있지 않습니다. 세상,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무엇을 주셨습니까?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님을, 사람을 우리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며 관계를 유지할 그러한 사랑을, 사람을 주신 것이고요. 물질적인, 물질적인 것을 주셨던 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예화로 어느 날 제가 제 딸들을 그 바보 같은 청년들에게 시집을 보내겠죠. 아, 지금은 제, 어, <laughs> 제 눈에는 지금 모든 남자 아이들이 바보처럼 생각이 됩니다. 특히 그 제 딸들의 비교를 하면은요. 이 바보들이 저에게 와서 여러분, 만약에 홍 목사님, 제가 따님과 결혼을 하고 싶은데 그 이유는 따님에게 홍 목사님의 집을 물려줄 것이고요. 홍 목사님의 집이 참 마음에 듭니다. 그 집을 갖고 싶습니다. 라고 했다면은 여러분, 제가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아이고, 그렇죠. 이 멍청한, 이 어? <laughs> 어리석은, 에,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제가 뭐라고 반응을 할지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자주 그렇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분이 주시는 것을 원합니다. 그렇게 되지 않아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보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원해서 하나님께 나아갔더라면요, 이제는, 이제는 여러분, 믿음 생활 오래 한 우리는 이제 하나님 자신을 더 원해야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더 많은 부가 우리를 만족시키지 않는다는 것. 십오 절, 사람들을 향해 말씀을 하셨다. 욕심을 부리지 말라. 참 생명과 참 삶은 우리가 얼마나 재산을 가지고 있느냐와는 상관이 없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생명, 그리스도어로 조이라는 것인데요. 활기차다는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를 활기차게 하고 우리의 삶에 의미를 주고 우리의 삶의 가치를 만드는 것은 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은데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했지 않았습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는 여러분 단순한 육적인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많은 육적인 물질적인 것을 소유하더라도 절대로 만족할 수 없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여러분, 아, 난 돈이 좀만 더 있으면 행복할 거야 라는 그러한 생각 여러분의 머릿속에서 지워버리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예를 들어, 들어볼게요. 우리가 시간당 십 불을 벌다가 이십 불로 올라가게 되면은 더 행복해, 두 배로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하고요. 거기서 사십 불로 올라가면은 네 배로 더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마치 우리가 목마를 때 물을 그 반 리터, 영 점 오 리터를 마시는 것보다 이 리터를, 일 리터를 마-, 마시는 것이 두 배로 더 행복해질 것이고, 거기서 이제 이 리터를 더 마시면, 네 배를 더 마시면은 네 배로 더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물을 많이 마시면 마실수록 우리가 더 행복해집니까? 아니죠. 적당하게 마실 때 행복한 것입니다. 그렇죠. 너무 마시면, 많이 마시면은 여러분 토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적당히 있을 때 좋은 것이죠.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이 돈이 아닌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을 통해서만 아는 것이 아니고 통계적이나 경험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통계적으로 한국에서 그 행복지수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이러한 해답이 나왔습니다. 연수입 오만 불 이상 되는 것이 사람들을 더 행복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고 결론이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은 오만 불, 또 다른 한 사람은 팔만 불을 버는 사람을 비교했는데 행복, 행복 지수에는 어떠한 통계적인 차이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삼만 불을 더 많이 버는데 그것이 더 행복하게 만들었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경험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제 경험담을 말씀드리겠는데요. 제 인생 중 가장 행복했던 시기 중에 하나는 우리가 교회를 시작했던 그 십일 년 전이었습니다. 그해 제 아내와 저 합쳐서 총 수입이 <laughs> 부끄러운데요. 삼만 구천 불이었습니다. 둘이 합쳐서. 우리는 한 달에 이천오백 불로 생활을 했고요. 거기에는 집과 자동세 납부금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해에 저축도 했어요. 우리가 외식은 맥도날드에서 외식을 했고요. 아이들이 어렸으니까. 또 아주 가끔 스타벅스에서 그 벤티 사이즈, 제일 큰 사이즈 커피를 주문해서 둘이 나눠 마셨습니다. 그것도 누가 우리에게 그 선물 받은 그 상품권으로 <laughs> 지불을 했던 것입니다. 그럴 때가 가장 행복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러한 기도를 할 수 있습니까? 잠언에 나오는 그러한 기도. 하나님, 저를 가난하게 살지도 않게 하여 주시고 재산 많은 부자로 살지도 않게 하여 주십시오. 가난하지 말게 해주십시오. 그런 기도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이러한 기도 할 수 있습니까? 저를 부자로 만들지 말아 주십시오. 왜? 그저 하루 세 때 굶지 않고 먹고 살 수 있게만 하여 주소서. 구절 보니까 너무 가진 것이 많아 여호와가 정말 누구냐 말이냐 하면서 주님을 모른 채 하지는 않을까 걱정됩니다. 또 제가 너무 가난해서 먹을 것조차 궁하여 남의 것을 훔쳐내어 내가 모시는, 모시고 사는 하나님을 욕되게 하지는 않을까 염려됩니다.
사실 우리는 우리 같으면 이렇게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저를 부자로 만들어 주십시오. 시험해 보십시오. 저는 하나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부자로 만든다면 저는 하나님에게, 교회에게 십일조 하면서 하나님을 돕겠습니다. 사역을 돕겠습니다. 저를 무조건 부자로 만들어 주어 보십시오. 저는 개인적으로 부자 되는 것이 두렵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이 생기면서 하나님을 떠나 인생을 뒤엎어 버리는 것을 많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전 그런 거 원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없습니다. 부가 저에게 주어졌을 때 그것을 제대로, 어, 제대로 적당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그것을 어, 제가 핸들할 수 있는지. 주의사항. 저는 빈곤 신학을 옹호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가난하면 가난할수록 더 영적인 것이다. 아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돈이 필요합니다. 성경에서도 열심히 일을 하라고 했고요. 또 나 자신과 내 가정을 위해 공급하라고, 마련해 주라고, provide 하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돈은 우리를 섬기는 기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있으면 있을수록 오히려 우리는 그것을 섬기게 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더라고요. 어느 시점에서든가 우리는 더 이상 우리의 일상생활에 필요한 것에 만족하려고 하지 않고요. 그 돈에서, 우리의 재산에서 우리의 자아, 우리의 자존심, 그리고 우리의 안전, 그리고 우리의 기쁨을 그 물질에서 찾게 되는 것을 너무나도 많이 봐왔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됐더라면요, 그 돈이 바로 우리의 신이 된 것이고 우리는 그 돈의 노예가 돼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 너희는 썩어 버려, 버려, 버려질 양식을 얻으려 애쓰지 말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는 양식을 얻으려 애쓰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려는 것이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 나를 보내셨다. 여러분, 부자들의 문제는 돈을 많이 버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그 돈을 많이 가지고 있으려고 하는 것이 문제예요. 우리들 중에 어떤 분들은 다른 분들보다 돈을 더 잘 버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분들을 부자로 만드셔서 그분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혜택을 받도록, 그분들이 부자로 되도록 만드신 것입니다. 그 부는 그 부자의 것이 아니죠. 그 재산은 그 부자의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을 자기 것으로 만들려고 하면은 그 부는 곪고 썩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눠주라는 것, 나눠주라는 것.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부자로 만들었다는 사실. 이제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부는 꼭 하나님의 축복의 신호가 아니라는 것. 하나님의 축복의 신호가 아니라는 것, 부가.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 그리고 나서 비유로 말씀하셨다. 어느 부자가 기름진 농토를 가지고 있었는데 풍년이 들었다. 여러분, 누가 이 사람에게 풍년이 들게 하였습니까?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왜 이 부자에게 풍년을 주셨을까? 그 사람이 착하고 하나님에게 신실해서 그랬습니까? 아닙니다. 여기 성경 보니까 이 사람은 무신론자였고요. 어리석은 자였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부자로 만든 것인 것이죠. 축복이 아닙니다. 참 많은 그럴듯한 목회자들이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믿고 자기들 사역을 지지하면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부를 주신다라고 그렇게 유인합니다. 그러한 말로. 아시다시피 저는 한국 교회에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한국 모든 교회가 그렇다는 것은 아닌데요. 많은 목회자들, 목회자들과 그 성도들의 어, 특히 부흥 집회를 통해서 간증을 하는 것이 간증을 많이 들어봤습니다. 대부분의 간증들이 이렇게 되더라고요. 지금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대부분의 간증들이요. 저는 가난하고 장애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요. 하나님을 사모하게 됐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저를 축복하여 주셔서 성공적인 사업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아니면은 저는 대형교회 목사가 되었습니다. 아니면은 저는 고위 이제 공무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까지 어? 축복해 주셔서 그 자녀들이 명문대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라는 간증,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많이 들어봤습니까? 그렇죠? 세상적인 축복을 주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아무것도 잘못된 것이 없습니다. 그렇죠? 범사에 감사하라고, 모든 일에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했으니까 감사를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간증만 듣게 되니까 여러분 성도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는지 아십니까? 아, 나도 하나님을 믿게 되면은 건강, 부, 번영을 받게 되는구나. 그러면 하나님 당연하게 믿어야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건강, 부, 번영을 가져다주는 티켓으로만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요, 이보다 훨씬 더 성경적인 간증은 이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가난하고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저는 가난하고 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예수님이 제 안에 계시고 그분이 저를 온전케 해주십니다. 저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신체적으로 건강하고 부자인 사람보다 더 행복합니다. 여러분, 그러한 간증이 저는 참된 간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간증을 저는 들었습니다. 조니 에릭슨 타다라고 미국 여잔데요. 열일곱 살 때 사지 마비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똑같은 간증을 그녀가 한 것이에요. 여러분, 그녀는 치유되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이제 육십 세가 됐는데 사지마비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통해서 그녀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정말 어? 그 사지마비, 그러한 황, 상황에서도 하나님 때문에 기쁘다. 하나님 나라가 더 그리워진다. 하나님이 나에게 더, 더 어? 어, 정말 강하게 어? 친하, 친근하게 느껴진다. 그러한 어, 좀 부족함 때문에. 여러분, 그러한 간증이 정말 참된 간증이 아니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러한 간증으로는 교회의 좌석이 차지 않습니다. 왜? 사람들은 그러한 간증을 듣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그러한 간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믿는 사람들은 여러분 정말 참된 믿음이 들어간 사람이라고 저는 믿는 것이에요. 이것만은 사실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원칙을 따를 때 그들의 생활 수준이 높아진다는 것은 확실한 것 같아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믿게 되면 정직하게 됩니다. 부지런하게 됩니다. 술과 마약을 끊습니다. 솔직함으로 모든 일꾼, 그렇죠? 바람직한 일꾼이 되는 것이 하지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삶이 향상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삶이 향상되는 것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하나님께 나간다는 것은요, 죽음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선물을 원하시는, 원하는 것이죠. 하나님 자신을 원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 여러분 오래 하셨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진정으로 시험해 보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가난할 때 하나님께 매달리냐 안 매달리냐가 아니고요. 우리가 부자일 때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사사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사람, 백성들은 필요할 때 하나님께 울부짖습니다. 하나님께 어, 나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하시고 그들의 삶이, 삶이 향상되면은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을 또 잃고 잊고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는 가난보다 우리 믿음에 더 위험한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돈이 우리를 휘어잡는 이유와 성경에서 계속 시시때때로 경고하고 있는 이유는 돈이 신과 같은 성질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돈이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안전을 가져다 줍니다. 그렇죠? 노숙자나 노숙자가 되거나 굶주릴 걱정이 없기 때문에 집이나 음식을 사면 되니까요. 돈으로. 또 뭐를 갖다 줍니까? 지위를 가져다 줍니다. 특정 브랜드, 자동차, 명품 옷, 최첨단 기기를 갖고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가 뭐라도 된 것처럼, 그렇죠? 그러한 지위를 또 돈이 우리에게 가져다 줍니다. 또 그것이 pleasure, 즐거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갓 나온 그 신상 기기, 그 택배 그 풀어보는 그러한 그 설레임, 그렇죠? 아니면 카페에서 십 불짜리 커피 마시는 것, 아니면 그 미슐랭 스타 고급 식당에서 식사하는 것, 아니면 맨 앞자리에서 콘서트 관람하는 것, 그렇죠? 이러한 쾌감, 이러한 즐거움을 우리에게 줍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돈은 과한 약속을 하지만 실망스러운 결과를 가져다 옵니다. 돈은 절대로 우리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그러한 것들을 지속시켜 줄 수 없어요. 예를 들어서 돈은 지속적인 건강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부자이든 간에 언젠가는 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돈은 우리의 지위를 영원히 지속시켜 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썩어가는 백골은 다른 백골들과 분간할 수 없으니까 결국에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또 즐거움을 느끼는 감각은 여러분, 우리가 늙어가면서 어떻게 됩니까? 미각, 후각, 시각을 잃어버리지 않습니까? 그 즐거움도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로지 하나님만이 그것들을 영원히 공급해 줄 수 있다는 것이죠. 아마도 크리스천이 되기 가장 힘든 것은 가난한 아프리카 대국, 대륙의 나라들이 아니라 우리의 관심을 가져다 버리는 돈이라는 신을 섬기는 미국 같은 곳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이 말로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한 번뿐인 인생 곧 지나가 버린다. 그리스도를 위해 한 일만이 영원히 남을 것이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사시고 예수님을 가장 큰 보배로 여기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하면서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 무엇이 중요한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참 많은 고귀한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고귀한 것은 당신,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 그래서 이제 신앙생활을 어느 정도 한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에서 그 아이 같은 그러한 믿음에서 이제 하나님 자신을 원하는, 하나님과의 그 아, 교제를 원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가졌다면은 이 세상 모든 것을 가진 것보다 더 기뻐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같이 하여 주시옵시고, 또 그러한 마음 상태에서 나눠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쌉나이다. 아멘. 예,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